가우디는 건축가입니다. 그로 인해 바르셀로나가 세계적인 관광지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기념비적인 건축물을 이곳 바르셀로나에 많이 만들었죠. 그중 가장 대표적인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아직 공사 중인데 이천이십육 년에 완공하기로 계획했습니다. 그 이유는 가우디가 천구백이십육 년에 사망하였기에 그의 사망 백 주기인 이천이십육 년을 완공 시기로 후대 건축가들이 계획한 것이죠. 이로 미루어 보아 그의 활동 시기는 천팔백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 년대 초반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다만 코로나로 인해 그 완공 시기가 미루어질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요. 차차 투어를 진행하며 가우디에 대해 디테일하게 알게 될 텐데 그 전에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하게 딱 세 가지만 기억해 볼까요? 첫 번째, 자연. 가우디는 어려서부터 몸이 약했기 때문에 또래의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습니다. 가우디가 어느 정도로 몸이 약했냐면 다섯 살 때 일반적인 아이는 가질 수 없는 걸 가지고 있었는데 바로 류마티스 관절염이었어요. 그 질병 때문에 밖에서도 또래 아이들과 뛰어놀 수 없었고 혼자 집안에서 놀거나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많았죠. 그렇게 어려서부터 외로웠던 가우디는 자기의 유일한 친구가 되어준 자연을 평생 동반자로 나아가 스승으로 여기게 되었죠. 그런 그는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내 작업실 앞에 있는 나무, 그 나무가 나의 스승이다. 두 번째, 곡선. 가우디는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직선은 인간의 선이고 곡선은 신의 선이다. 자연을 사랑했던 가우디는 인간의 건축물과는 달리 자연 속에 곡선이 많다는 걸 포착하고 이를 본인의 작품에 표현했어요. 앞으로 저와 투어를 다니며 직선 건축물들 사이 곡선으로 이루어진 건축물만 봐도 아, 이게 가우디가 만든 거구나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종교. 가우디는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기 때문에 그의 작품에는 항상 신에 대한 감사의 표시나 깊은 신앙의 표시가 있습니다. 이를 이해하는 것도 투어의 재밌는 포인트 중 하나겠죠. 이 세 가지만 잘 기억해주면 가우디의 작품을 아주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오디오에서는 바르셀로나 내에 있는 가우디의 거의 모든 건축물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그가 만든 집부터 공원 그리고 성당까지 다양한 건축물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동선을 이해하기 위해 첨부한 지도를 보며 들으시기 바랄게요. 시작은 파세오 데 그라시아역입니다. 이곳에서 지하철 입구 바로 앞에 있는 까사바뚜를 먼저 볼 거고요. 그 뒤엔 걸어서 약 십 분 거리에 있는 까사밀라를 만나러 갈 겁니다. 그 후 버스를 타고 구엘 공원을 가서 내부를 둘러보고 또다시 버스를 타고 마지막으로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에 갈 겁니다. 부지런히 이동하며 빠짐없이 모든 오디오를 듣는다면 대략 네 시간 정도 소요될 겁니다. 하지만 꼭 한 번에 들으실 필요는 없어요. 꼭 이 루트대로 다닐 필요도 없고요. 저희 투어라이브는 자유로운 여행을 좋아하는 그대를 위한 맞춤 서비스인 만큼 본인의 일정에 맞게 유동적으로 움직이면서 밥도 드시고 차도 마시면서 쉬엄쉬엄, 혹 중간에 마음에 드는 매장이 있으면 쇼핑도 하시고요.
오늘은 많이 걸어서 힘들면 또 내일 이어서 들으시면 됩니다. 전 어디 안 가고 님 핸드폰 속에 고스란히 대기하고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님이 호주머니 사정이 좋다면 택시를 이용하셔도 좋고 체력이 어마무시하다면 걸어 다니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전 대중교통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통 티켓을 구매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대중교통권은 지하철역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지하철역으로 내려가시면 제가 첨부한 사진에서 보이는 것과 같은 기계가 있는데요. 기계 가까이 가서 화면을 보시면 왼쪽에는 여행객을 위한 이 일권, 삼 일권, 사 일권, 오 일권이 있고 오른쪽에는 일 회권, 십 회권, 한 달권이 있습니다. 본인의 여행 스타일에 맞게 표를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구매하는 십 회권을 구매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계에서 티캐주얼이라고 적혀있는 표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왼쪽은 수량이고 오른쪽은 존인데 수량은 인원에 맞게 누르시고 존은 대부분 우리가 여행하는 곳이 다 일 존이라 일 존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오른쪽을 누르는 게 습관이라 오른쪽만 계속 누르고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왼쪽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른쪽 하단 빨간 버튼은 취소 버튼이거든요. 자, 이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서 카드 결제를 하실 거면 카드 투입구에 카드를 넣고 비번을 누르고 키패드 오른쪽 하단에 있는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동전으로 구매하실 거면 동전 투입구에 동전을 넣으시면 되고 지폐로 구매하실 거면 지폐 투입구에 지폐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계 밑으로 교환권이 스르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행 중 가방을 앞으로 매면 내 가방, 뒤로 매면 네 가방, 옆으로 매면 네 가방, 내 가방. 제 오디오 가이드가 너무 재밌어서 정신 팔린 나머지 소매치기들에게 님의 물건을 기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소지품은 잘 챙기면서 투어를 들으시기 바랄게요. 중간에 휴식 겸 식당이나 카페에 갈 수도 있잖아요. 거기서 핸드폰이나 지갑으로 자리를 맡는 곳은 전 세계 통틀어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그렇게 하면 그거 나 필요 없으니까 음, 너 가져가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꼭 들고 다니세요. 그리고 또한 스페인은 한국처럼 전철역에 화장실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행 중 급하게 용변을 하고 싶은 분들이 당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미리 스타벅스나 맥도날드 같은 가맹점의 위치를 파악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간혹 영수증에 비밀번호가 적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음료를 사드시고 영수증을 받은 후 비밀번호를 누르고 사용하시기 바랄게요. 혹은 너무 급하면 바나 식당에 들어가셔서 화장실 사용해도 되냐고 물어보세요. ¿Podría usar el baño, por favor? 정중하게. 정 급하면 baño, 바, 바, baño, por favor, baño 애교 섞어서 하시면 될 겁니다. 화이팅!